음력설을 맞아 특별히 드리는 말씀인데요. 지금까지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무엇을 원할 때 영혼으로 해야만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선생님 설명대로라면 영혼은 무의식이라 어떻게 움직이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지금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영혼을 움직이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아, 우리 마음은 의식하는 자의식과 그리고 무의식인 영혼이 있습니다. 지금 나한테 이렇게 묻고 또 내 말을 듣는 마음이 바로 자의식입니다. 자의식은 이렇게 누구나 말하면 알 수 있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보통 쓰는 마음이 전부 다 자의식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자의식을 앞마음이라고도 합니다. 그 앞에 나와 있는 마음이다, 이런 뜻입니다. 앞에 나서서 모든 것을 느끼며 또 참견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자의식은 이렇게 눈으로 보고 또 들으며 귀로 듣고 또 몸에 닿거나 또 냄새를 맡고 또 맛본 것을 통해 생각하고 상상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곧 자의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나 생각하며 느낄 수 있는 마음을 앞마음이라고 한 것입니다. 앞마음은 이렇게 전면에 드러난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전면, 앞에 드러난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영혼은 보거나 들어서 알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전혀 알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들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영혼은 아무것도 못 느끼는 그런 것은 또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갑자기 앉아있다 내가 몸을 탁 피했는데 뭐 돌멩이가 날아가거나 또 무언가 그 찜찜하고 또 예감이 좋지 않아 가지 않았더니 그때 함께 가고자 했던 사람들이 타고 갔던 배가 뒤집혀서 사고가 났다면 그것이 바로 영혼이 느낀 기감입니다. 그 영혼이 느끼는 건 기감이라고 합니다.
기감은 이렇게 사물의 변화를 직접 느끼는, 사물의 변화를 직접 느끼는 직감, 직접 느낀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 직감을 육감이라고도 그래요. 육체의 오감 외에 여섯 번째, 육감. 그리고 안 보이는 세계를 직접 느끼는 영감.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아는 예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전부 다 합쳐서 기감이라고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영혼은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상상을 하는 의식작용은 못하지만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행동이나 활동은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갑자기 내가 몸을 피했더니 돌멩이가 날라온다. 이런 것은 바로 영혼이 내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결코 생각해서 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이나 판단을 통해 우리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을 움직이는 것을 나는 뒷마음이라고 합니다. 아까 자의식의 앞마음이라면 영혼이 움직이는 이 마음은 뒷마음이다 라는 뜻입니다. 뒷마음은 이렇게 생각과 상관없이 뒤에서 나를 움직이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뒷마음의 작용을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자의식이 의식이라면 뒷마음, 영혼은 곧 무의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같이 두 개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여러분이 알고 또 생각하는 마음은 모두 자의식입니다. 자의식을 통해 받아들이고 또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한다는 이 의식작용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의식만 하는 거예요. 영혼은 못해요. 이렇게 자의식은 직접 나서서 또 받아들이고 또 생각하는 그런 앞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받아들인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고 또 부담스러우면 자의식은 그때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자의식이 이해를 못하면 깊은 고민에 빠져요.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전전긍긍하며 깊은 위기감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기감을 느끼게 돼요. 자기가 어떻게 능란하게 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무섭기도 하고, 위기감이 오면 무섭기도 하고, 또 어찌해야 할지 몰라 그 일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못한다 하고 포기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 무서우니까. 난 안 갈래. 난 못해. 이렇게 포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의식은. 이렇게 마음이 약하게 처해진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고 또 포기하는 마음이 바로 앞마음인 것입니다. 때문에 자의식은 원하는 것을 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의식은 능란하게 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위기 상황에서 또 이런 상황에서 죽는 한이 있어도 꼭 성취해야지 하며 불끈 일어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뒷마음이라고 합니다. 앞마음은 이렇게 불가능한 상황을 원하는 대로 바꿔놓는 영혼의 힘인 것입니다. 이 뒷마음은. 앞마음은 못하면 포기하죠. 그러니까 앞마음은 포기하고 뒷마음은 불가능한 상황을 원하는 대로 바꿔놓는 그런 영혼의 힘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보고 느낀 자의식의 작용이 어찌할 바를 몰라 멈추면 뒷마음인 영혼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마음이 죽으면 뒷마음이 일어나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앞마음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현실을 포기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앞마음인 자의식이 그것을 꼭 성취해야 한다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지 위기감도 느끼고 잘 모르겠다 하더라도 그러나 난 꼭 해야지 하게 되면은 그때 영혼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영혼이 안 일어나는 이유가 자의식이 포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나는 어떻게든지 꼭 해야지 하면은 영혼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만 이 뒷마음인 영혼이 그 일을 해내기 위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면 우주가 도와준다는 그 도움이 바로 뒷마음이 일으킨 영혼의 작용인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면 우주가 도와준다는 그 도움이 바로 영혼이 일어나서 작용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어려움을 몇 번 반복해서 이런 걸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이렇게 해서 극복하면 그때 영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모르다가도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하면은 영혼을 의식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영혼을 그 당시에는 의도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러면 영혼은 어려움을 기다리듯, 이미 그 사람은 영혼이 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려움을 아예 기다리듯 준비해서, 준비했다가 이 싸이파워를 할 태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영혼이 움직이는 힘은 사이파워예요. 자의식이 움직이는 힘은 여러분들의 일상적으로 움직이는 거지만 그거는 절망감이 오거나 위기감이 오면 힘을 못 쓰지만 영혼은 항상 사이파워를 사용합니다. 영혼이 쓰는 게 사이파워예요. 그 사이파워는 자기가 원하는 걸 쓰면 원하는 걸 갖다가 영혼은 미리 원하는 걸 미리 갖는 겁니다. 영혼은 갖고 시작하면 사이파워가 끌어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힘들고 어렵다며 포기하면 뒷마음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뒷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은 자의식이 포기하고 포기하면은 안 일어나요. 근데 자의식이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해야 되겠다, 죽는 한이 있어도 해야 되겠다 하면 그때 영혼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혼은 뒤에 숨어있는 마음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죽는 한이 있어도 꼭 해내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그것이 바로 영혼을 움직이는 뒷마음입니다. 그러면 영혼은 기감을 통해 이 현실을 파악하고, 기감을 통해서 현실을 파악해야 돼요. 눈으로 보고 이런 거는 잘못 보는 거예요. 기감을 통해서 현실을 파악하고 또 그 현실을 해결할 사이파워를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이파워로 작동하는 거하고 인간이 의도적으로 하는 거하고 이걸 여러분들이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보면은 자연히 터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직접 현실을 파악하는 능력을 현시안이라고 합니다. 현재 상태를 제대로 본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영혼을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을 움직이는 방법이에요. 처음에는 무섭고 겁이 나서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먼저 터득한 선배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선배들을 거울 삼아 따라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여러분들은 따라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게 무슨 얘기인가 잘 모를 수도 있고 뭔가 할 수도 있지만 꼭 내 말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의지가 있으면 여러분 이제 내 말이 하나 둘씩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 전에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죠. 자의식은 뭐고 뭐는 뭐냐, 용어도 좀 틀리고 그러니까 못 알아듣지만, 그러나 꼭 알려고 하면 내 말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선배들의 말을 따라하면, 거울 삼아서 따라하면은 여러분들은 자연히 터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뒷마음이 일어나 현시안을 통해 세상을 살필 수 있도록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미 뒷마음이 항상 일어나 있으면, 영혼이 항상 깨어 있으면, 그러면 세상 변화를 여러분들이 항상 느끼면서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도 모두 사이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자의식은 할 수 없고 영혼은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의식은 나를 위해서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 또 영혼은 상황이라는 현실을 위해 하기 때문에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의식은 항상 나를 생각해서 해요. 어, 나를 생각해서 하기 때문에 앞에 것도 안 보이고 볼 것도 못 보고 들리, 들을 소리도 못 듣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깊은 고민에 빠져있으면 안 들려요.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그게 뭐냐면 깊은 고민에 빠졌다는 게 나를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들려요. 어. 그러니까 자의식은 나를 위해서 하기 때문에 안 되고, 또 영혼은 상황이라는 이 현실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의식은 무섭고 겁이 나는 것이며, 또 영혼은 상황을 위하여 현실을 바로 보고, 현실을 바로 보고 또 사이파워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자의식이 하고자 하는 것하고 영혼이 하는 방법하고 전혀 다르다는 것뿐이에요.
때문에 여러분이 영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상황이라는 현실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 그때 뒷마음이 벌떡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극복할 것이, 극복할 것이냐 하면은 영혼이 벌떡 일어나는데, 뒷마음이 벌떡 일어나는데, 자의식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면 해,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럼 포기해버려요. 음, 될 대로 되라 하고. 그리고 이렇게 현실을 바로 알면 그때부터 영혼은 항상 현실을 주시하며 또 기감 능력을 통해 자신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사람을 사이원이라고 합니다.